자, 이번에 분석해볼 코인은 카브코인인데요. 자, 전날 대비 현재 59% 정도 상승을 하면서 813원에 거래되고 있는 카브코인인데 지금 올라가다가 조정을 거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과연 또 올라갈 수 있을지, 올라간다라고 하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이번 영상 통해서 함께 알아볼 테니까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이 종목으로 수익 볼 수 있는 타점들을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 건데요. 자, 카브코인이 최근 들어서 엔비디아가 이번에 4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면서 AI 관련된 테마주들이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카브코인 역시 단기간 급등을 만들어내긴 했는데, 자, 지금 올라오다가 모습을 보시면 기존에 바닥에서 움직이다가 갑작스럽게 급등을 만들어내고 한 차례 조정이 나온 다음에 이 물량들을 소화해내고 다시 한번 급등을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쭉 더 올라가긴 했는데 지금 상황 자체는 이 고점을 찍고 나서 어느 정도 조정이 나오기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하지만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는 구간에서도 여기 800원에서 지지를 만들어주면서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조금은 급등 이후에 재미없는 구간이 될 수도 있는데, 자, 과연 카브코인의 상승이 여기서 멈출까요? 저는 여기서 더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 상황을 보시면 뭐 비트코인이 저점을 찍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고 있고, 마찬가지로 알트코인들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바닥을 찍고 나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 시점이에요. 그래서 뭐 리플도 그렇고 비트코인도 그렇고 이런 식으로 저점을 찍고 나서 저점 매수세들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하지만 아직까지 확실하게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지지 구간은 좀 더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전체적으로 하락장이다 보니까 이런 구간에서는 단기적으로 올라오는 코인들, 이런 코인들을 잘 공략해 나갈 필요가 있어요. 특히나 최근 들어서 올라오고 있는 코인들의 모습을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코인들이 이 단기간 급등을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뭐 베라체인도 그렇고 이 세이프코인도 그렇고 단기적으로 급등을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인데, 마찬가지로 카브코인 역시 상장 이후에 조금 안정적으로 움직이긴 했는데 시장이 꺾이고 나서 같이 하락을 하는 듯 하다가 저점에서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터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밀릴 만한 구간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물량들이 어느 정도 나오는 이 매물들이 있어야 이 급매물들로 인해서 매수세가 위축되는 건데, 이 물량들이 나올 만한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단기간 급등을 만들어낸 이후에 잠깐 쉬고 있지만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올라간다라고 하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그 기준을 여러분들한테 명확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현재 상황을 보면서 우리가 분석을 하면은 또 올라온 다음에 이야기하고 있다. 아, 저점에서 미리 알려주면 어디가 덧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이렇게 저점에서 잡을 수 있는 코인이 있고 갑작스럽게 급등이 나오는 코인들이 있는데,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모두 싹 다 잡아낼 수는 없고 여기서 티가 나는 코인들이 있어서 이런 코인들은 제가 매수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코인들을 어떻게 잡아내는지 제가 이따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카브코인 자체를 보시면 올라가고 있는 와중에서도 어디서 밀릴 만한 구간인지, 그러니까 매도 타점을 잡아가는 것도 그만큼 중요하단 말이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단기간 급등을 만들어내는 코인들, 이렇게 썬더고 코인처럼 2월 20일에 90원에 있던 코인이 어디까지 올라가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56%나 올라왔었죠. 이때 매물들이 나올 만한 구간이 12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 팔면 안정적으로 팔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실제로 자, 썬더고 코인의 움직임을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고점을 찍고 밀린 구간이 137원이에요. 제가 말씀드렸던 타점에서 매도하고 나왔으면 안전하게 매도하고 나올 수 있었겠죠. 그리고 현재 80원까지 떨어지니까 이런 구간들을 우리가 미리 대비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수익을 미리 만들어 둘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이 베라체인 역시 자, 올라가다가 12,000원 구간에 매물이 있으니까 이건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실제로 베라체인에 움직였던 모습을 보셔도 고점을 찍고 내려온 구간이 13,640원이요. 물론 제가 말씀드렸던 12,000원보다는 조금 더 올라가긴 했지만 적어도 안정적으로 매도하고 나올 수 있는 타점은 미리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다시 올라오면서도 이 12,000원 구간에서 조금 밀리고 있는 모습을 보이잖아요. 결국에 여기 구간에 물량들이 있기 때문에 이 매물들을 소화해내는 과정들이 필요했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타점을 잡아간다면 이렇게 올라갈 때 팔고 밑에서 다시 한번 주워 담고 그리고 또 이 구간에 와서 팔고 이런 것들을 반복을 하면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카브코인 역시 이러한 타점들을 잡아드릴 건데요. 자, 일단 전체적인 그림으로 봤을 때 가장 많은 매물들이 나올 만한 구간은 여기에요. 1200원. 1200원까지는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게 현재 상황인데, 만약에 변수가 발생했다, 지금 매수세가 좀 더 약하다라고 하면 여기까지 도달하지 못하고 좀 더 빨리 밀릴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1000원 구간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1000원 구간에서 또 얼만큼의 물량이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홀딩할지 매도할지를 결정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구간을 뚫었을 때는 1200원까지 바라보고 이렇게 안정적으로 단계별로 우리가 매도 타점을 잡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타점들을 실시간으로 보면서 구독자분들한테 안내를 해드려야 되는데 영상을 통해서 이런 것들이 제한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문자로 여러분들한테 이 타점들 잡아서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카브코인 이렇게 확실하게 타점 같이 잡아가실 분들은 카브라고 남겨주시면 이 타점들 무료로 공유 드릴 테니까 이 내용들 참고하셔가지고 매매하신다면 적어도 여러분들이 이번에 반등이 나왔을 때 확실하게 수익을 본 다음에 안정적으로 이 종목을 대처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저점에서 미리부터 잡아가는 게 중요한 건데, 그래야지 우리가 먹을 때 크게 먹고 매도해야 되는 구간에서 미련 없이 빠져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코인들은 확실하게 티가 나는 코인이 있고 티가 나지 않는 코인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뭐 티가 나지 않는 코인은 제가 잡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하지만 확실하게 티가 나는 코인들, 그러니까 큰 손들의 움직임이 미리 티가 나는 코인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코인들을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잡아갈 수 있는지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모두 다 공개를 드릴 건데요. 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지금 코인 상위 트레이더의 지갑을 추적해서 어떠한 코인들을 매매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정보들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것들을 알고 있어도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기회들을 너무도 놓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나오는 상위 트레이더 백인들의 데이터들을 추적을 하고, 그리고 그들이 매수하고 있는 코인들, 이런 코인들 중에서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 이런 것들을 추려가지고 가장 급등 가능성이 높은 이런 코인들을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추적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활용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좀 더 손쉽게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들을 잡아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이러한 코인들을 추려가지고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전달드리고 있고, 이러한 코인들에는 흔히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 자, 첫 번째 유형이 오랜 기간 동안 모아가고 있는 코인, 그러니까 나중에 한 방을 노리고 조정권에서 오랫동안 모아가는 코인이 있고, 두 번째가 급등 나오기 전에 갑작스럽게 매수가 들어오는 코인, 이런 코인들이 나눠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단기간 치고 올라가는 코인들도 분명하게 이런 것들이 감지가 되는데, 문제는 이런 급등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순식간에 올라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적시적절하게 타점들을 잡아가는 게 그렇게 쉽지만 않아요. 뭐 예를 들어서 갑자기 새벽에 급등을 시키면은 뭐 24시간 이걸 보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 날에서야 뒤늦게 보는 경우가 많이 생기는데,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 오랜 기간 동안 모아가는 코인들 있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코인들이 지금 어떤 흐름으로 가고 있는지 분명하게 이상 신호가 나오는 그런 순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코인들을 추려서 미리부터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급등이 나올 만한 코인들, 이렇게 매집을 하면은 최소 3배 이상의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이러한 코인들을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이 이 타점만 잘 따라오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이러한 코인들을 여러분들의 수익으로 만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1월 16일에 오닉스 코인의 흐름이 심상치 않다라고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여기서 물량만 소화해내면 다시 한번 급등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때 당시 가격이 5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물량들을 소화해내고 난 뒤에 매수 타점으로 잡아드렸던 게 1월 17일이었고, 이때 오닉스코인을 8원 이하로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1차 매도가를 20원 이상으로 잡아드리고 2차 매도가는 별도 안내를 해드리겠다라고 했는데, 자, 실제로 오닉스코인은 그 뒤로 급등을 한 뒤에 여기 20원 부근에서 조정을 거치기 시작을 했고, 일단 여기서 우리가 차익 실현을 했기 때문에 좀 더 안정적으로 그 다음 목표가를 잡아갈 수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이렇게 매도하고 나서 이 코인이 더 급등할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1월 22일에 다시 한번 문자를 보내서 오닉스코인을 18원 이하로 다시 한번 매수해라. 그리고 매도가를 70원 이상으로 잡아드렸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한번 들어간 다음에 급등을 만들어내서 짧은 시간 내에 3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단 말이에요. 물론 여기서부터 매수해서 매수 타점 가져가신 분들은 더 큰 수익을 보셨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수익 보시라고 앞으로 또 급등이 나올 만한 코인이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코인을 무료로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코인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번호로 코인픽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딱 선착순 100명한테만 이 코인의 매매 타점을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릴 거예요. 왜 100명만 안내를 해주냐? 자, 그 이유가 결국에 이런 큰 손들이 이 코인을 급등시키기 전에 분명히 너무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서 이상신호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반등을 delay 시킬 수도 있고, 아니면은 매집 기간을 더 길게 가져갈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들을 피하고자 일단 100명한테만 공유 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좀 더 원활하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딱 100명한테만 공유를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뭐 그렇게 좋은 거 있으면은 너 혼자 알지 그랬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자, 저는 뭐 주식도 해보고 코인도 해보면서 여러가지 기술적 분석도 해봤고 이렇게 데이터를 활용해서 매매하는 것이 익숙하다 보니까 주로 이렇게 큰 손들의 움직임을 따라가다 보니까 수익이 날 수 있다라는 것을 깨달았단 말이에요. 그전에는 저도 코인으로 깡통도 쳐보고 열심히 직장 생활하면서 모아뒀던 목돈을 날려도 보고, 그러다 보니까 뭐 야간에 배달 알바도 하고 대리 알바도 하면서 힘든 시간을 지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결국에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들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이 기회를 놓치시고 지나치시는 게 너무 안타까워서 여러분들도 코인을 통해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라고 이렇게 공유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수익을 보셔야지 제가 만들고 있는 이 채널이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실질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정보들을 드리고 있는 거고, 코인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그렇게 제 채널을 성장시켜 나갈 건데, 제가 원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그저 제 채널을 통해서 코인으로 수익을 보고 주변 사람들한테 제 채널을 추천해달라, 이 정도만 요청을 드려요. 물론 뭐 댓글도 남겨주시고 그러면 너무도 고맙겠지만 구독자가 늘어나는 것만 봐도 저는 충분히 이런 영상들을 만들어내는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수익 봤다라고 해서 뭐 그런 수익들 안 나눠줘도 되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른 분들도 수익 볼 수 있도록 더 많은 구독자분들과 수익 낼 수 있도록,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해에는 코인을 졸업하고 경제적 자유를 누렸으면 하는 바람이에요.